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요일 8시 53분입니다. 왼쪽 무릎에 통증이 조금 있어가지고 며칠 참다가 밤마다 너무 아리고 가지고 토요일 아침 진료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. 병원 가서 물리치료 받고 다이소 갔다가 아점 먹을 거 하나 포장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뭐야, 장난 아니다.
알겠지?
뭔가 의자왕.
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보여주세요.
예.
자꾸 왜 왕자님이란 말이 되지?
네. <laughs> 맞지?
근데 좀 힘들어요.
아, 너무 안 예쁜 것 같아?
어떤 거?
내장 먹었잖아. 더 매력 있지.
주세요. <laughs>
생각하는 거야, 언니? 아. 고노와다다.
응, 덜어줘야 될 것 같은데?
먹어야 돼. 먹어야 돼, 먹어야 돼, 먹어야 돼, 먹어야 돼.
오.
그래, 먹어야
아, 우와, 맛있겠다. 잔잔바리. 귀여운 닭다리.
거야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내가 10분 동안 아무 연락 없이.
누구한테도 안 질 거야. 이제는.
짜잔.
계속 들어와봐요.
갖고 와가지고
왜 안 하세요?
저 3명 정도 생각하고 있었어요. 있긴 했었어요.
다 얘기해.
관심이 아무래도 가게 되니까 네, 저를 선택해 주셔가지고 아무래도 좀 부담스럽긴 해요. 왜냐면 그 돌싱분을 만났는데 자녀가 산책 아니면 집에 있어 애들 이 사람이랑 너무 그렇게 서로 얘기하다가 이제 고려 끝에 헤어지게 된 거죠.
네. 그러면
상의 끝에.
저는 진짜 이해해줘야 돼.
되게 솔직한 말이에요.
그러니까 네.
컸고 이건 내 거.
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. 연애하고 싶은 생각은 있거든요.
네.
다 양육하시는 분들한테
그래서 그게 맞고 그리고 근데 요즘에
약간 젊은데 아무 이상 둘 다 아무 이상이 없는데도 난임이
또 혼자 짜장면 드시고 막 이래가지고.
오, 오케이, 잘 됐네요.
양육이나 뭐 거리 아니면 뭐 이랑 아까 한번 얘기해보자고 하셨던 얘기 아까 많이 했는데 호감이 있으시다고.
전달, 전달.
난 일단 이렇게.
너무 맛있겠다. 한 입이 좀 크다.
음,
와.
참 파스타구나.
음. 엄마들도 좋아하겠다.
맛있는데?
그 시청 앞은 살짝 매콤.
음.
음.
오, 잠시만.
어, 나와? 좋아하는 거 이거.
스티커.
아니, 아니.
감사합니다. 바닐라 라떼 아이스 하나 포장할게.
바닐라 아이스요.
네.
이유 없어 난 생긴 대로.
이주 여기서 어떻게 한다고?
이혜리가 만든 거는 너네 오나?
나 왔어. 들어갔어.
이거 추가하면은 만들어 먹는 거 처음 봤다. 얘가 더 맛있겠다. 느끼하네. 감사합니다.
그냥 맛 나는 거 하나씩 하나씩 줄까?
어, 우리 다음 주에 또 보네.
왜?
나 근데 아까 가봤어.
뭐 입을까 봐.
근데 사진에 땀 쩔어서 나오는 거야.
맞네.
맞네.
한 1년 반 만에 연락드린 거였는데 거의 바로 답장해 주신 거야.
안 자고 있었나 봐.
그래가지고 아, 저희 누나 보면서.
음식도 깔끔하고 view도 좋아.
아까부터 궁금했는데 진짜? 잘 됐다. 근데 학원으로 캘리포니아 캠퍼스 있잖아.
는 안 되는데 얼른 주세요.
감사합니다.
남자친구
먹어본 잡채 중에 베스트야.
라이프 바꿔달라고. 다음 주에 프레스코에서 같이 보자는데 시간 괜찮지? 지난번 계약할 때 만났던 태연 씨 있잖아. 우리 어떤 사람이냐고 묻더라? 그래서 내 구남친 한산남으로 해봤어.
그리고 다시 앞으로 그런 거짓말 하지 마. 난 거짓말하는 사람이 세상에서 제일 싫더라고. 아, 괜찮아? 아, 그렇게 천천히 꼼꼼.
아, 괜찮아. 그냥 3일
아직도 그래.
나 화장
저 자식 안 만난다 그러지 않았냐?
뭔 상관인데. 때문에 밥 먹으러 호텔까지 오고 하고 했는데. 아, 저를요? 계산하면서.
짠.
오직 맛 하나로만 선별된.
안녕하세요. 올리브영에 들렸는데 뭐를 좀 샀거든요. 뭘 샀냐면 제가 최근에 하이라이터를 샀는데 손으로 하려니까 좀 힘들어서 필리밀리 하이라이터 빔 브러쉬 듀오를 샀습니다. 이걸로 눈 앞머리하고 이걸로 코 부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티젠 콤부차 매실맛. 올리브영에 이게 맛이 엄청 다양하더라고요. 그래서 뭘 고를까 하다가 납작 복숭아는 너무 좀 최근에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새로운 맛 없을까 하다가 매실차를 골랐습니다. 물을 좀 많이 마시고 싶은데 커피는 물이랑 또 별개잖아요. 그래가지고 물을 조금 마시려고 샀습니다. 얘가 칼로리가 있었나? 칼로리는 15칼로리네요. 그다음에 프레스샷을 샀고요. 이제는 비타민을 좀 챙겨 먹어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이거를 저번에 유튜브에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사봤습니다. 이렇게 생겼거든요. 작고 귀엽게 생겼어. 딱 가방에 넣어두고 가기 좋을 것 같아요. 내일부터 또 열심히 돈을 벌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안녕!